누구시죠?
저는 임체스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전시에 최악최악전, 되게 특이한 이름인데 이게 무슨 이유인가요, 이게?
최악 최악이라고 하는 단어를 들으면 최선이라고 하는 건 뭘까를 아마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두 가지의 최악인데 하나는 최악의 예술가, 그 다음에 최악의 교육가. 최악의 예술가는 교육자가 아닌 예술가이고, 최악의 교육자는 예술가가 아닌 교육자고, 예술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 공감하고 유추할 수 있고 같이 꿈꿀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는 교육적 소통 방법, 표현법일 수도 있죠. 교육가는 예술적인 창의력 그런 것을 생각을 좀 해야 되고, 예술가는 그 예술성을 어쨌든 알 수 있는 방법을 좀 찾는 형식의 예술 활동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러다 보니까 전시 타이틀은 어떤 하나의 구호 같은 거라서 저렇게 제목이 만들어졌습니다.
전시를 기획하게 된 배경까지도 다 말씀해 주신 거죠?
맞아요. 음.
예. 한번 그 최악전, 최악최악전을, 아, 이게 굉장히 발음이 어렵네요.
네.
<laughs> 네.
<laughs> 그게 살짝 조금 뭘 넣어야 돼.
네. 네.
추임새를 넣어야 돼. 촥, 촥, 뭐 이렇게 하든가.
최악, 최악, <laughs> 최악, 최악전을 한번 보실까요?
큐! 여기는 공간 서커스 살롱이라고 하는 팀에서 무언극처럼 공연한 건데 오프닝 퍼포먼스 했던 상황을 고스란히 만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시장이 이렇게 넘어와서 뭐 수영장에 빠지듯이 들어오는 공간으로 어, 설계가 됐고요. 여기가 전시장을 들어오는 입구는 두가 중에 하나인데 예, 개구멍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아니, 굉장히, 굉장히 재밌는, 네, 아, 이런 입구도 예술이군요.
<laughs> 네. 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여기에 보면 재미있는 미션들이 있습니다. 전시장을 투어하는 법을 게임으로 만들어준 공간이고요. 이렇게 코인을 넣고 이렇게, 아이고, 사탕과 함께 미션이 나옵니다. 미션을 한번 볼까요? 스티커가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찾아 인스타에 인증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같은 느낌이네요.
아, 맞아요. 정확히 보셨어요. 그냥 이렇게 눈으로 쑥 둘러보는 게 아니라 어떤 미션을 받고 전시장을 보면 좀 구체적으로 구석구석 살피게 되니까 탐사를 하는 것처럼 살짝 바뀌거든요. 프로젝트 곳곳이라고 하는 팀인데 저렇게 놀이터에서 무용수들하고 동네 꼬마들이 우연하게 만나는 거예요. 어떤 몸짓의 신호를 보여주면 애들이 거기에 반응을 해서 몸의 언어로 대화를 하는 프로젝트죠. 여기는 아이들이 갖고 있는 도시생활에서의 불안감, 공포심, 뭐 두려움 이런 것들이 어떤 요소들이 있을까 스스로 대본을 이렇게 써서 연극을 하는 팀이죠. 요 안쪽에 여주에서 활동하는 활동가 그룹이라고 볼 수 있어요. 소양천 주변에 버려진 일종의 쓰레기들이죠. 사회적 메시지를 내보내거나 생태 환경 운동적인 메시지로 청소년들이 합류해서 자발적인 어떤 동네를 뭔가 가꾼다 하는 그런 팀이에요. 인형극을 만드는 팀인데, 그래서 엄마들을 교육을 하는 거죠. 이렇게 뭐 인형 소품을 함께 만들고 거기에 어떤 메시지를 넣어서 스토리텔링을 해서 그 이야기로 자녀들한테 직접 인형극 시연을 해주는 예술의 어떤 한 형식, 인형극이라고 하는 형식을 빌어서 설명을 하면 그게 잔소리가 아니고 공연을 보듯이 엄마의 말을 들을 수 있고 이야기 전달, 근데 엄마가 아이한테 하는 방법에 이 인형극이라는 요소로 말을 건넨다. 여기는 전부 지적장애인, 발달장애인들이 그린 그림들이에요. 이쪽 한 분, 이쪽 한 분, 각 면마다 한 작가씩 들어가 있고요. 요 분은 이 사람들한테 초상화를 그려주는 작업을 많이 하고, 이 분은 이런 멸종위기 동물 이런 주제에 꽂히셔서 하시는 분이고, 발달장애인 분들은 어떤 한 주제가 잡히면 그 주제를 굉장히 열심히 계속 반복해서 그리시거든요. 네, 이쪽에도 한 분 계시고, 만화 캐릭터나 뭐 이런 걸 주제로 해가지고 어떤 특정 날 뭔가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작업들을 이렇게 너무 완성도 깊게 해서 피부 무늬라든가 이빨, 발톱 이런 걸 너무 정교하게 만드셔가지고, 네, 그래서 공룡 매니아죠.
되게 솜씨가 좋으시네요.
그러니까 엄청 잘 만들어요. 이게 보지도 않고 만드는 거니까 머릿속에 형태가 각인이 돼서 어, 만드시는 거라서. 요거는 아파트 층간 소음의 문제를 시민들하고 모여서 연극 그룹인데, 개개인들이 아파트에서 생활하면서 이게 소음 문제로 겪은 어떤 불편함이나 어떤 일화 같은 것들을 주민들이 소개를 해주면 팀들이 상황극을 일시적으로 이야기가 연극으로 순간적으로 바뀌는 경험 이런 거를 하는 팀이에요.
아파트처럼 구성이 됐어요. 여기 팀은 여기가 이제 메인인데 작은 소극장이 있는데 자기를 소개하는 시간을 특별하게 갖는 연극 프로그램이에요. 여기는 싱어송라이터 선생님이, 그러니까 뮤지션이죠. 아이들을 만나서 자기의 노래를 하게끔 작사 작곡을 해서 노래를 부를 수 있게끔 도와주는 나블나블이라고 하는 팀인데, 그래서 다 아이들이 작사 작곡한 곡이고 이 큐알코드를 찍으면 이제 아이들의 노랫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문화예술 교육에 대해서 어떠한 관점을 가지고 계시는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걸로 이제 여러 가지 콘텐츠가 또 발생이 되잖아요.
음.
그런 것들에 대한 단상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글쎄요, 요즘 드는 생각 중에 하나는 문화예술 교육 콘텐츠들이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보니까 왜 문화예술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생겨났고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해야 되고, 예술의 필요를 못 느끼는 시대, 교육의 문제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수혜받고 실행하고 프로그램 그냥 열어놓고 이렇게 움직이는 시대, 그렇게 돼버린 것 같아가지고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어요.
전시회에 참여한 단체가 굉장히 많이 참여하신 것 같더라고요.
음.
주로 어떤 단체들이 참여를 했나요?
요 전시 단체들은 전부 경기문화예술교육 사업 공모에 들어오셔서 선정된 단체들이 한 육십 단체 정도 돼요. 그 중에서 예술교육적인 어떤 방법론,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형식이 조금 남다른 단체, 잘 없는 주제의식, 어떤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단체, 열두 단체를 뽑으려고 한 건 아닌데 열두 단체가 됐어요. 음.
문화예술교육자에게 이번 전시회가 갖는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냥 이 전시에 참여했던 단체들한테도 그렇고, 그냥 이 전시를 바라보는 시민들한테도 그렇고, 문화예술 교육을 하고 싶어 하거나 이쪽에 관심 갖고 있는 그냥 모든 사람들한테 말로만 떠드는 것보다는 예술과 문화, 교육 이런 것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고 상관관계가 있고 다름과 차이, 그 다음에 같은 지점이 뭐가 있는지를 조금 한번 재고해 봤으면 싶은, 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가 꿈꿔왔던 것이 지금 구현되고 있는가 고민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문화예술 교육하고 가까우시잖아요. 이 문화예술 교육 콘텐츠의 개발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개발을 한다라고 했을 때 남들과 달라야 된다라는 생각을 늘 가져야 되는데, 주제도 비슷하고 가르치는 형식도 비슷하게 나오는 상황이 현재 너무 많아요. 예술을 교육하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거든요. 예술의 어떤 특정 장르나 형식이 있고 그것을 전달해주는 방법 체계도 있단 말이에요, 만들어 놓은. 근데 그것을 고스란히 하기 때문에 그 길만 다르게 가도 결과 그림이 다르게 나오는데, 근데 그런 의지가 생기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교육 프로그램을 짜고 실행하는 데 드는 인건비, 예산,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 어떤 기획비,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연구비 이런 것들이 충분치 않기 때문에 받는 돈만큼 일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존중을 받는다는 느낌의 페이가 보장이 되어야 자기의 창의성과 자기의 긍지를 갖고 책임의식이나 자기의 고유성을 드러내려고 머리를 굴리고 몸을 쓰는데 인건비가 너무 낮기 때문에 교육가들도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야 우리의 목소리, 예술교육 강사로서의 떳떳함, 그 다음에 개인의 요구, 정당한 요구, 어, 페이 문제에 대한 제안, 연구활동, 창의적인 생각 이런 거를 멈추면 우리가 주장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런 생각들을 전달하고 싶네요.
좋은 말씀 되게 잘 들었습니다. 저도 약간 공감이 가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음.
그림은 이런 식으로. 네.
야, 중학생 때 같은 <laughs> 느낌이 좀 드는 게 너무 어리게 귀엽게 막 그렇게 그리주셨네.
네. 네.
유년의 임채스 뭐 이래야 될 것 같아.
그대로의 모습인데요.
<laughs>